여러분 안녕. 여러분의 솔메이트 제이형이야. 반말은 컨셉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
3, 2, 1.
내 채널을 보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나는 에어포스1을 굉장히 좋아한다. 아무래도 어릴 때부터 에어포스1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갖지 못했던 그 어릴 적의 그 마음들이 이렇게 모이고 모이고 모아서 아마도 지금 에어포스 덕후가 된 게 아닌가 싶더라고. 에어포스 하면은 사실 나는 좀 이유 불문하고 좀 어쨌든 구매를 하는 것 같아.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거나 막 구매하는 건 아니고 딱 봤을 때 이 에어포스 1 진짜 예쁘다, 이 에어포스 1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은 좀 구매를 하는 편이고, 뭐 어쨌든 간에 가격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. 또 우리가 무작정 무지성으로 살 수는 없으니까 가격을 적당하게 가격을 고려해가지고 좀 구매를 하는 편인데, 이번에 소개해줄 에어포스 1 바로 뭐냐? 에어포스 1 뱀피 우먼스를 가지고 왔다. 나는 에어포스 1을 구매를 할 때 어떤 기준이 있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. 근데 에어포스 1 all white, all white는 무조건 사야 돼. 하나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진짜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뱀피 패턴. 이 뱀피 패턴을 내가 이게 좀 뭐라 그럴까, 벗어날 수 없다고 할까? 에어포스에 뱀피 들어간 게 진짜 예뻐. 너무 예뻐. 코끼리 패턴 들어간 것도 너무 예뻐. 진짜 그런 그 신발에 포인트 주는 것들 굉장히 예쁜데, 요 제품이 바로 women's 제품인데 에어포스 1 뱀피 패턴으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어. 예전에 에어포스 1 황뱀이라고 해가지고 이 뱀피 패턴이 황색으로, 그러니까 약간 누런색으로 해가지고 나온 게 있었어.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뱀피 패턴이 약간 황색으로 보여지거든. 근데 지금 영상 보면 아닌 걸 알겠지? 약간 은색에 가까운 뱀피 패턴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징그러워. 진짜 뱀 같아서 어떻게 보면 징그러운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. 나머지는 all white야. 너무 깔끔해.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완전 새하얀 화이트라기보다는 전체적인 신발의 그 톤이 오프화이트 느낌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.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거, 진짜 오랜만에 에어포스 1 앞에 네모난 듀브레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. 나머지는 민자 가죽 뭐 깔끔하게 민자 가죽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사실은 나는 에어포스 하면은 좀 쭈구리 가죽, 반쭈구리 가죽 뭐 그렇게 좋아하는데 뱀피 패턴이다 보니까 오히려 신발의 가죽을 그냥 민자 가죽으로 한 게 아닌가 싶어. 패턴도 뱀피인데 뭐 나이키 스우시가 뱀피 패턴인데 막 여기 쭈구리 가죽 하면은 전체적인 신발의 밸런스가 좀 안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뒤축으로 넘어가면은 나이키 에어가 자수로 이렇게 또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women's 280 사이즈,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아마 mens로 따지면은 70에서 75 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근데 아무래도 womens는 발볼이 작단 말이야.
일반적인 mens보다 발볼이 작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내 사이즈보다는 어쨌든 반up에서 1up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, 자, 난 사이즈 265 사이즈를 원래 주문을 해서 신는데 이 제품은 women's 280을 신었다. 나쁘지는 않거든. 근데 내가 원래 신는 에어포스의 느낌적인 느낌을 내려면은 women's 275 사이즈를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. 내가 원래 포스가 265 사이즈인데 1up을 하는 거지. Women's로 구매를 할 때는 1up을 해서 신는 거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. 에어포스는 그게 맞아. 다른 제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에어포스는 그냥 10mm 크게 women's로 구매를 해서 신는 거 그게 좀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나머지는 뭐 크게 다른 거 없다. 부드럽고 착화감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드러운 가죽 때문에 신고 벗기에 뭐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지. 뱀피 패턴, 이 패턴 때문에 사실은 이게 구매를 하는 거거든. 요 패턴이 이렇게 딱 싹 보여졌을 때 그때 느낌적인 느낌 우리가 낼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지. 어우, 너무 좋아. 이 패턴 때문에 미치는 거거든 이게.
Like this. Like this. Like this.